성경 요한 삼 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치유에 관한 거예요. 요한 삼 서 일 장 이 절 삼백구십 페이지 신약 성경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에, 힐링, 치유라는 말은 병들었기 때문에 에, 치유라는 말이 나오겠죠. 이 땅의 모든 인간은 예, 영육간에 병들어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병들었다는 것은 정상적인 것에서 탈피해서 무너졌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무너졌다는 거예요. 뭐가 무너져? 깨졌다는 말이에요. 이제 아주 밸런스가 깨어져 있다. 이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굉장히 약해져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인간은 이 밸런스 면역력이 완벽하죠. 그러다 보니까 영육간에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만한 이런 자리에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어떤 영향을 지금 받고 있냐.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 혼돈, 흑암, 공허, 이 영향을 계속 받아요. 예. 우리가 어디에 영향 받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창세기 삼 장의 사단의 유혹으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문제가 왔습니다. 죄를 짓게 됐죠. 그러면 이 죄로 인하여 재앙이 오게 된 겁니다. 예, 그러면서 모든 하나님이 만든 피조, 피조물, 피조계, 예, 그래서 인간을 뭐 불신자도 얘기하죠. 만물의 영장이다. 이렇게. 다른 동물이나 짐승과는 다르게 지었는데, 예, 저주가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그리고 원래 만들어진 과일이나 이런 데 굉장히 영양소 이렇게 밸런스가 완벽하거든. 그것만 뭐 어때요? 근데 점점점 창세기 삼 장 이후, 특별히 창세기 육 장 노아 홍수 이후 이러면서, 예, 이제 그 땅도 저주를 받아.
그래가지고 이제 점점점 상황, 상황이 안 좋아져요. 예, 지금은 더 급박하게 그래요. 벌써 한 삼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인데 밭에 채소하고 지금 땅이 힘을 잃어버린 지금 밭에 채소하고는 영양소가 뭐 엄청나게 차이 난다 그러죠. 점점 더 안 좋아져요. 예, 모든 피조물 속에 이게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면서 인간이 영적으로 더 큰 문제, 이 사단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됐어요. 그 증거로 창세기 육 장에 세상의 노예, 돈의 노예 이렇게 살아가죠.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 세상 임금, 이 세상 신, 이 표현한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런 함정에 빠져가지고 하나님도 모르고 막 무조건 성공하려고 몸부림치며 갑니다. 결국은 운명이에요. 결국은 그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 권세 아래 빠져가 있네. 그러니까 성공도 성공이 아니라 무너지죠. 얼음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이 사도행전 십삼 장 무속으로 전 세계 현장에 지금 영향을, 사도행전 십육 장의 점술로 한국은 큰 영향을 받고 있죠. 사도행전 십구 장의 우상으로 주로 많은 선진국, 또 선진국화 되어 갈수록 하나님 없는 사상, 그것도 우상이거든요. 예, 이래가지고 예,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이런 배경을 가진 이런 사상, 생각 이런 것들이 계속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미디어 이런 걸 통해 계속 역사를 하거든요. 이게 사단이 계속 만들어서 하나님을 모르도록 만드는 틀입니다. 그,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런 것들이 영적인, 정신적인 쪽에 계속 각인뿌리 체질화돼요. 그러면 이런 영향이 올 수밖에 없죠. 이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어요. 운명 속에 방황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없으니까 행복하지 않으니까 막 몸부림치는 거죠. 인생을 살고 보면요, 딱 묶여가 있어요. 어느 날 이런 문제들이 왜 오는지를 몰라요. 재앙과 하나님의 진노, 예, 죄로 인한 이제 결과들이죠. 이게 눈에 보일 만큼 이제 육신 문제로 나타나는 겁니다. 수만 가지 있죠. 가정의 문제, 자녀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눈에 보이는 거 전부 그 문제입니다. 육신 문제. 근데 성경에서는 이걸 육신 문제라고 얘기하지 않고 영적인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전부 우리의 영혼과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는 게 지옥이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너무 힘든 사람은 천국이나 지옥이나 빨리 죽어 어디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는 게 지옥, 지옥 배경, 배경을 가지고 사니까. 그렇죠? 이래가지고 뭐 자자손손 후대에 문제 옵니다. 자녀가 잘못되기를 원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그지? 근데 무너져요. 왜? 이런 배경 속에 있다가 무너져요. 우리의 가문도 이런 배경 속에 있다가 어떤 부분에 집중적으로 사로잡혀가 있어요. 그게 큰 영향을 받고 있어요. 이게 자녀들이 또 그대로 넘어간다. 이런 영향을 받고 있으니까 영혼을 가진 인간이 병들 수밖에 없어요. 계속 영향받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든 피조계 안에, 그지? 재앙이 들어와가지고, 그지? 저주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꾸 생기는 게 바이러스, 이상한 바이러스 자꾸 생깁니다. 변종, 뭐 이런 게. 그리고 이제 폐병 걸린 사람들이 이제 약 먹어야 되는데 약 중간에 안 먹고 중간에 있으면 이게요, 더 강해져 가지고 약도 안 된다 그러죠. 그게 변종이요. 뭐 요즘은 또 뭐 돼지 때문에 난립니다. 돼지. 이럴 때 더 사 먹어야 된다. 예, 아프리카가 돼지인가 무슨 돼지인가 모르겠어요. 굉장히 이런 것 때문에 병들죠. 그래서 면역력이 없으면 인간이 그 영향받는 거예요. 밸런스 무너져. 건강에 문제가 왔다는 건 밸런스, 육신적인 밸런스 무너졌더래. 영적으로 병들었다는 거는 영적인 밸런스가 무너져 버려요. 그래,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줘놓은 거 있거든. 그죠? 그런 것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또 기본적으로 준 게 뭐였습니까? 우리 속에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 힘 이런 걸 줘놨거든. 의사는 약 주고 뭐 합니다만은, 치유합니다만은, 그리고 약을 주고 수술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뭘 기다립니까? 낫도록. 그 낫게 하는 힘을 하나님 주신 겁니다. 그죠? 병들지 않도록 이걸 줘놨는데 자꾸 무너져야 돼요. 예. 강화해야 되겠죠. 또 나이 들어서 노화로 오는 문제들이 있어요. 아이고, 몇 년 전까지는 안 그랬는데 왜 이렇게 무릎이 쑤시나, 나이 들어 그래요. 나이. 어쩔 수 없어요. 그지? 그게 조금 더디게 뭐 갈 수 있도록 뭐 이렇게 할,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예, 필요한 거죠. 또 뭡니까? 과로 혹사시킨 거예요. 혹사, 혹사시켜야지 병들. 옛날에 우리 어머니 보면 돈 벌라고 막 얼마나 지독하게 얘기 들어서 압니다. 예. 아버지 월남전 가셨는데 돈 붙이는 거 한 푼도 안 쓰고 그거 또 불렀어.
저 강원도 전방 부대 아버님 대위로 있는데 어딘지도 안 가르쳐줬대. 찾아가가지고 돼지 한 마리 그거 가지고 사가지고 그 군대에서 오는 나오는 짬밥 대위니까 이래가지고 키워가지고 이렇게 뭐 억척같이 살았다. 그러니까 직업도 많이 다양해. 나중에 신발 공장도 하고 옷 장사 뭐 할 것 없이. 예. 신발 공장 하는데 주로 열두 시 넘어 자요. 예. 새벽 네 시, 세 시 이래 되면요, 기계 소리가 들려. 왜냐? 사람들 오기 전에 뭘 준비 안 해놓으면 일꾼들이 와서 논다고 일 시키려고. 그걸 뭐라 하냐? 혹사시킨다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돈 벌려고. 그리고 어느 날 돈 좀 벌었다. 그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 그래서 최고 부자 됐대. 그, 그 돈 다 어디 가고 없어요. 그게 됩니까? 돈에 노예돼 사는 거지. 그지? 돈을 버는 것 같은데 무너져요. 다 무너져요. 그죠? 건강도 무너지고 뭐 다 무너져 버려요. 그게 노예지 뭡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복음도 없이. 나중에 보면 예수 믿고 가셨습니다만은 이런 것 때문에 병이 오는 거죠. 뭘, 뭐, 뭐 때문에 사는지 인생이. 사단이 귀신이 가져다 주는 병이 있어요. 무속인들이 일 년에 한두 세 번씩 무병을 앓잖아요. 무병. 병원 가면 병명이 안 나와요. 그 영적인 겁니다. 그지? 예수 믿고도, 그지? 또 아파요. 왜 그러냐? 완전히 못 빠져나왔어. 신분은 바뀌었는데 그 노예 생활 하던 그 체질 그거 자꾸 속아. 천국 가면 안 그러겠는데 이 귀신이 영향을 그만큼 줘놨어. 왜 무속인들이 예수 믿고 나면요 무병 안 앓아야 되는데 왜 앓습니까? 계속 시달리는 그게 각인뿌리 체질화 돼가지고 생각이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잘 대놓고도 영향받아요. 무속인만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다 그래. 그지? 그래서 각인뿌리 체질이 무서운 거예요. 이게 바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질병이 있어요. 바울에게도 있었고, 히스기야 왕에게도 있었고, 그렇지? 루터나 칼빈도 이런 질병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만드는, 교만하지 않고 정말 기도하게 만드는, 그래서 한국의 아주 대표적인 목회자들 보면 전부, 전부 폐병 환자 출신들이 많아요. 조용기 목사, 김창인 목사님, 그 돌아가신 그 목사님 뭡니까? 이런 목사님들, 한경직 목사님, 전부 폐병 환자들. 그럼 뭐 폐병 환자 하면 큰 목회하냐? 그게 아니고 <laughs> 예, 어렵다 보니 힘들다 보니 기도하게 돼요. 우리 교회도 폐병 환자 출신들 많아요. 김명진 목사님, 이동우 목사님 전부 폐병 환자 출신이에요. 너도 큰 목회 하겠구나. 농담 삼아 그런 얘기 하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 뜻이 있는 질병 이런 거 있어요. 그러면 복음 가진 우리에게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겠다. 치유를 통해서 증인 세우겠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문제를 통해서 병이 드는데 이 질병을 치유해야 되겠죠. 그래서 올바른 치유의 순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죠. 사랑하는 자 내 영혼이 잘된 것이, 영적으로 먼저 살아나야 돼요. 자, 백 년 후가 되어지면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천국에 다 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지금 조금 아프고 안 아프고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그 부자와 나사로 나오는데 나중에 보니까 나사로는 예수 믿어가지고 하늘나라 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 그지? 극단적인 비유를 했잖아요. 그지? 이 땅에 실컷 부자로 살다가 막 매일 잔치하고 살았는데 그걸 살다 지옥 갔다. 극단적인 비유를 했지. 거지로 살고 막 병들어가지고 막 얻어먹고 살았는데 죽어 천국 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 땅에 막 부자로 살면 지옥 간다 이 얘기입니까? 그게 아니고 이 땅에 너무 어렵게 사는데 살아 뭐, 뭐, 뭐 천국 가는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런 얘기 아니고 극단적인 비유를 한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게 낫냐? 이렇게 살다가 지옥 가는 게 낫느냐? 결국은 그렇지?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다. 구원 못 받으면 아무것도 소용없다. 그 얘기 아닙니까? 영원 구원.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요, 예수 믿고 나면 딱 끝나버려요. 또 예수 믿고 나면 치유돼 버려요. 이런 질병도 있어요. 그런 경우를 전도 현장에 체험하잖아요. 예, 하나님의 은혜. 내 영혼이 잘 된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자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보내가지고 인간이 가진 이 모든 영육간의 문제를 다 끝내버렸어요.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자의 후손으로 죄의 문제, 사단의 문제 끝내버리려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그 뱀의 머리를, 사단의 권세를 깨뜨려버려요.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희생제사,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연약한 걸 다 담당해버렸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우리의 원죄, 자범죄, 우상숭배 모든 죄를 그지 담당하시고, 그가 질고를 당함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예, 그리스도께서 당한 모든 고난, 십자가 이 속에 우리의 모든 연약한 걸 담당하는 은혜가 들어가 있어요. 감사하죠. 그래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할 것이다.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저 우리 멤버 중에 포항에 어떤 분은 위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지? 커피, 믹스 커피 옛날에 직장인들 많이 마셔. 기자인데 커피 한 잔을 못 먹어요. 한 모금만 마시다 속이 뒤집어져가지고. 그 위장은 또 빨리 안 낫거든. 그러다 이분이 복음 받았대. 예수 믿는데 어느 날 막 너무 예수 복음 이 충격이 오는데 마음속에요 막 기쁨과 확신이 오더래요. 그 질로 위장이 나아가지고 커피, 믹스 커피 다섯 여섯 잔을 마시는데 전혀 끄떡없대. 그래, 치유가 돼버렸다. 그 육신 문제 담당이 맞죠? 그러면 다 그렇게 되느냐? 그 사람의 특징이라. 그러니까요, 이 양반은 뭐 식사할 때 깊은 대화 나오면요, 반드시 그의 그 간증을 합니다. 아, 내가 위장이 안 좋았는데. 왜? 그 하나의 증거라. 그지? 뭐 육신적으로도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틀려. 그지? 예수 그리스도가 담당하신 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궁극적인 이유는 뭡니까? 우리에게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목자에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다. 그걸 우리 용어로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님께서 이거 주시려고. 그러면 그걸 회복해야 되겠죠. 교회는 다니는데 복음이 없다. 그 종교생활이 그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막 지금 어려움 다 무너지는 거죠. 그지? 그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마귀가 그걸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막 열심히 교회를 다녀요.
참 안타까운 건 중에 하나. 지금 교회가 다 그래요. 여의도에 꽤 큰 교회 옛날에 교인 수 칠십만 명 이랬거든. 요즘 삼십만 명 이렇게 줄었어. 근데 그러면 절반 어디 가버렸어요? 조사를 해보니 타 교단으로 갔다. 뭐 이거는 괜찮은 거예요. 타 종교로 간 사람들이 많대. 그 원래 예수 안 믿은 거예요, 그거. 그렇죠? 원래 예수 안 믿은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대. 그리고 지난주 심방하면서 들으니까 그 요양 정신병원 이럴 때, 예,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그죠? 교인 중에도 오는데 의사들이 제일 골치 아픈 사람이 순복음교회 출신이라네. 나이 들어가지고 이거 뭐 말도 안 듣고 막 이상한 신비 이렇게 빠져가지고, 예, 그 중에 제가 볼 때는 복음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 안타깝지. 그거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 종교 생활. 교회는 그러면 안 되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는 축복 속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유의 순서의 첫 번째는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왜 오셨느냐? 구원받도록. 그래, 생명부터 회복해라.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옛날에 할렐루야 기도원 김계화 원장, 그 암덩이 손가락 막 끄집어내고 막 능력 많이 나타난다고 막 난리 났거든요. 그래. 여러분, 그거 가지고 고친 사람들 제법 엄청 많아요. 안전배도 일라고 그랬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데 교회를 보내거든. 나중에 조사해보면 그렇게 교회 정착한 사람 거의 없고 교회 안 다녀. 이런 사람이 많아요. 그걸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 불법이다. 그래서 한때 막 신비해가지고 막 사람들 모으고 다니던 이초석이라는 목사 있어요. 부산에서 조용기 목사님 잘 나갈 때, 그지? 삼천 명이 모여 집회를 했는데 같은 장소에 이초석 목사 오만 명 모였다. 왜 그러냐? 막 욕하면서 더러운 귀신 안전병이 막 일어나. 그 비디오 찍어놔자. 보면 안전병이 일어나. 다른 집회 하는데 보면 그 안전병이 또 와서 앉아있다 또 일어나. 그거 사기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일어났다가 이초석이 없으면 못 일어나는 거예요. 또 앉아버려. 그걸 뭐라 하는지 압니까? 불법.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습니다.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지? 왜 불법입니까? 복음과 생명을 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무 가치 없는 겁니다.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왜? 불법. 예수님 모른대 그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늘나라 생명책에 너희 이름이 기록된 걸로 기뻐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핵심입니다. 사단이, 그지? 온갖 이단, 온갖 이상한 종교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어떻게 미혹한지 압니까? 운명에 묶인 사람들은 운명을 맞춰요. 앞으로 이리 될 거야. 그게 귀신의 역사입니다. 그지? 그리고 아주 구약적인 거, 율법적인 거 가지고 사람들 얽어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영향받고 가요. 그래, 교회 다니다가, 교회 다니다가요. 복음 없고 생명 없으면 분별력 없거든. 영향 받아가요. 그게 전부 사단이 속이는 작용이에요. 그 사람들이 다 속아 있다고. 나중에 영적 문제 점점 가중, 가중됩니다. 예, 더 영적으로 힘들어질 때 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살릴 준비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좀 신천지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막 교회를 이제 파고드는 거지. 왜? 복음이 희미하니까 사람들 막 넘어가. 그지? 그러니까 밭이다. 이래 해놓은 거예요. 하여튼 귀신이 하는 일이 그래요. 그래서 생명을 회복하는 것 첫 번째. 이러면서 가장 먼저 영적인 치유부터. 영적 치유는 복음 그리스도 외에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예수 믿고 나면 딱 귀신 들린 점쟁이들 만나면 딱 알아봅니다. 귀신 들려 있을 때. 귀신 충만할 때는 피합니다. 도망가요. 두려워합니다. 우리 교회 유치부 아이들이 가도 두려워합니다. 귀신들이. 그렇게죠. 예수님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전부 상, 상처받아 있는 마음, 생각, 이거 치유돼야 돼요. 그리고 환경. 그래서 이런 데 누가 영향을 많이 받냐? 상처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몸부림치다가 영향받아 가는 거예요. 도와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영적인 힘이 공급돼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것과 함께 육신도 이게 회복되려면 아주 필요한 영, 영양소, 또 충분한 산소 이런 것들이 공급이 돼야 이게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거든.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말씀과 율법 말고 이런 것들이 쭉 공급이 돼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피의 권세 되죠. 그리고 우리가 누려야 될 성령의 역사. 네, 이런 영적인 것부터 해서 배경이 쫙 되어질 때 병마의 치유 필요합니다.
지속하려면 증인돼야 되겠죠. 또 증인의 삶을 계속 살아야 되겠죠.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증인으로. 그래서 복음의 답을 가지고 이십사 기도 속으로. 이러면 하나님 역사 일어나요. 이십오 기도 속으로. 조그만 건데, 조그만 현장인데 하나님께서 영원한 축복과 응답으로 연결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에게 주신 응답이 뭐냐? 너희 어린이가 예언할 것이다. 너희 젊은이가 비전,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너희 늙은이가 드림, 꿈을 꾸게 될 것이다. 이게 뭐냐? 미래를 알게 하겠다. 근데 귀신이 주는 운명 같은 미래 아닙니다. 그지? 그래서 복음을 잘 모르는 신비주의 하는 사람들이 맞추는 미래는 불신자의 운명 같은 미래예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계획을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세계 복음을 위해서 주실 그 미래를 우리를 통해 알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점칠 필요가 없지. 왜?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그죠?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염려하지 않죠. 저는 저희 교회와 또 우리 성도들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 준비하고 계시다는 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벌써 응답받는 사람들이 막 생기죠. 뭐 당연한 거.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부르면서도 그죠? 예수님의 축복과 능력을 알지를 못해요. 이러니까 헷갈리다가 낙심하고 막 이렇게. 우리는 그게 아니죠. 오직 예수. 이랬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과 문제를 책임지시고 역사를 하셨다. 지금 곳곳에 이런 증인들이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분명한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분명한 답이 없이 헷갈리고 있는 사람들을 살려야 돼요. 이제 영적 문제 심각하게 옵니다, 앞으로. 예. 치유와, 치유와 함께 증인으로 쓰임받는 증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갖 영육간의 질병 가지고 힐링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참 치유의 증인으로 서서 복음 없이 죽어가는 이들에게 복음의 분명한 답을 증거하는 증인의 축복 누리게 역사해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영적인 면역력과 또 영적 시스템 갖추는 은혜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